Jokin Alpizalete.
와, 여러분, 여기가 그 스페인 빌바오 축구팀 있잖아요. 거기 클럽이에요. 야, 아슬레틱 빌바오 클럽이 여기 있었네. 공항이랑 빌바오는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되는데 약간 떨어진 위치에 있네요, 여기. 여기 설명하는 것도 있고. 그리고 아틀레틱 클럽 빌바오. 와, 운동하는데 있고. 와, 축구장이 지금 몇 개입니까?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가 있고 풋살장이 한 개 있네. 아유, 야, 대박입니다. 와, 오늘자 산 올라가는 거 하나는 통과했습니다. 이제 내리막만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좌측에 빌바오가 보이네요. 이제 좀 더 내려가가지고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니까 보일 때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기가 빌바오입니다. 저기까지만 가면 됩니다. 와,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이제. 와, 진짜 큰다. 도시 도시. 역시 축구팀이 있어서 그런지 <laughs> 와, 간만에 이렇게 큰 도시에 오게 되었습니다. 저게 빌바오 경기장인가? 지금 저기 확대해 볼게요. 저기 지금 보이는 여기에 동그랗게 생긴 회색이 빌바오 경기장입니다. 와, 거기 강도 보이고요. 저는 강길을 따라서 포르투갈에 가기 때문에 일단 쭉 내려가겠습니다. 성당, 성당 엄청 큽니다. 와우. 성당 내부가 굉장히 이쁘네요. 조용하고. 성수를 한번 찍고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요, 지금 까미노 길을 따라서 가고 있는데 얘는 지금 여기서 그 포르투칼레트 가는 길이 두 가지거든요. 하나는 지금 이 화살표대로 가는 그 원래 길이 있고, 또 이제 여기 그 까미노 앱에 나오는 그 두 번째 다른 길이 있는데, 거기가 조금 짧고 강 옆으로 계속 갈 수 있어가지고 조금 강도 보면서 가기 좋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좀 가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화살표를 따라서 쭉 가다가 강이 나오면은 그때 강 끼고서 강을 왼쪽에 끼고서 그거 쭉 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도 성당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저쪽으로 가볼게요.
여긴지 시장인지 애매한데 시장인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먹거리들이 많습니다. 올리브도 팔고, 음, 어, 게다. 보시면은 굉장히 일단 건물이 되게 신식이에요. 신식이고 가게들도 되게 정리가 잘 되고 깨끗합니다. 주로 이제 육고기, 생선, 그 다음에 이제 과일 같은 거를 팔고 이제 각종 이제 조미료 같은 것들 또 팔고 있어요. 일 층에서. 이 층에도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직 이 층은 가게가 많이 문을 안 열었네요. 근데 여기도 동일하게 생선 파네요. 생선 같은 거 팔고 이제 생닭. 와, 여기도 생선, 여기도 생선이요. 오. 아, 여기는 그냥 빌바오 그냥 중심에 있는 중앙시장 같은 느낌의 시장 같아요. 여기는 일, 이 층에 이제 뭐 이제 야채, 생선, 물고기, 뭐 유제품 이런 거 이제 식자재들을 팔고 일, 이 층에서, 그 다음에 일 층에서는 그 아까 한쪽 코너에 이제 음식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코너, 맥주랑 뭐 술 마실 수 있는 코너 이렇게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 되게 깔끔하고 되게 깨끗하고 화장실도 많고 건물도 되게 이뻐요. 뭐 레고가 있네요. 근데 <laughs> 레고랑 여기 위에는 천장은 스테인드 글라스. 일단은 다시 일 층 내려가가지고 그냥 저기서 오늘 그냥 점심 겸 해가지고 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에 반대편에 오니까 이제 디저트 같은 걸 파는 곳이 있네요. 이제 젤라또 같은 거 아이스크림이랑 타파스, 그리고 이제 술, 술도 파네요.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뭐 좀 먹고 갈까요? 와, 타파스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. 거의 다 이 유로 된 것 같아요. 와, 아, 여기 오렌지 주스도 있네요. 그리고 음, 칵테일류는 육 유로, 상그리아 작은 거는 삼 유로, 그냥 뭐 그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저는 그냥 여기 그 항상 먹는 거 있죠. 레몬, 레몬 맥주 하나 달라고 할 거고, 타파스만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타파스를 총 사 점 오 유로입니다. 맥주가 이 점 삼, 샌드위치가 이 점 이, 총 사 점 오 유로.
어, 캔맥만 먹다가 이 생맥으로 먹으니까 이거 더 맛있네요. <laughs> 레몬 소주. 아, 레몬 소주로 레몬 맥주입니다. 샌드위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햄이랑 치즈랑 베이컨이랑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 있어요. 꿀맛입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바로 옆에 이 지금 이 뒤쪽이 강이거든요. 왼쪽에 강 끼고서 그냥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한 넉넉하게 한 세 시간? 어차피 알베르게 뭐 오후 세 시니까 지금 시간이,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이어가지고 넉넉하게 세 시간 잡고 가도 열한 시부터 한다고 해도 열두 시, 한 시, 두 시잖아요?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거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역시 시장 음식이 맛있네요. 어저께 먹었던 그 저녁보다 저는 오늘 먹은 이 샌드위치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보이시면 이제 강이 있잖아요. 이 강을 따라서 저는 이 강을 왼쪽에 끼고서 일단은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빌바오 대성당 앞에 있습니다. 아, 지금 까미노를 가려고 하다가 성당이 보여가지고 왔는데요. 저 꼭대기 모양이 그 사그라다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? 제가 여기서 일단은 빌바오를 구경을 좀 하고 그 다음에 포르투갈레테로 넘어가려고 해요. 근데 좀 여기가 크다 보니까 구경을 좀 하다가 좀 쉬엄쉬엄 해가지고 넘어가려고 하는데, 여기 메트로가 지금 포르투갈레테까지 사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조금 놀다가 어, 걸어갈지 아니면 메트로를 탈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.
아까 그 다리 건너기 전부터 막 공연 같은 거 막 준비하고 무대 세팅하고 약간 뭔가 푸드코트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음, 이걸 보고 가진 못할 것 같아요. 저기 보면은 통나무가 다 서 있고 정확도가 엄청나십니다.